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보름달입니다. 오늘은 12월 23일에서 12월 31일까지의 솔로분들의 연애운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구독자님들의 요청에 의해서 재회운처럼 솔로 연애운도 고정적으로 기간을 정해서 올려볼까 합니다. 셔플해 보겠습니다. 셔플을 모두 마쳤습니다. 우선 번호를 선택하실 때 제가 추가적으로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1번에서 4번까지 어느 번호인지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제가 부록편 하나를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좀 신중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택이 좀 어려우시다면 정지 버튼 누르고 좀 천천히 생각해 주세요. 자, 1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 카드 뽑으신 분들 사실 좀 좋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1번 뽑으신 분들이 좀 자기 자신만의 그 고집이 있는 것 같아요. 좀 바꾸려고 하지 않는 어떠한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고집이라든지 자기 주장, 그리고 강한 자기 표현, 어떤 좀 그런 면에서 주변 사람들과의 좀 투닥거릴 수 있는 마찰이나 여러 가지 잡음들이 좀 있을 수 있다. 조언 카드에서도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나 조언이나 협력 이런 것들을 좀 받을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것들을 좀 수용을 해서 열정적으로 좀 자신을 바꿔나가는 게 좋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주변 이성을 우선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적인 여건은 되지 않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그렇지만 이 1번 뽑으신 분들이 자신이 해야 할 일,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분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일적인 면에서는 사실 좀 부각이 된다거나 그럴 수 있는데 워커홀릭이라고 하죠. 좀 일적인 부분에 더 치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연애 부분에서는 조금 실속이 없다라고 보여질 수도 있고, 이 1번 뽑으신 분들이 일적인 것에 좀 치중을 많이 하고 계셨다면 연애를 하실 때 업무량은 좀 줄이시고 좀 짬짬이 시간을 내서 친구들이랑 쇼핑을 간다든지 미용실을 간다든지 네일 케어를 받는다든지 이렇게 좀 자신을 더 가꾸어 나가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1번 뽑으신 분들이 눈도 되게 높으신 분인 것 같아요. 자기의 이상형이 확고하신 스타일. 근데 그 이상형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내가 다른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맴돈다고 해도 그다지 눈에 차지 않아서 콧방귀를 낀다거나 그럴 수 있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있고, 주변인들의 소개라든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성을 만났을 가능성은 있지만 관계가 길게 이어가지 않았다라는 부분들도 있고, 1번 뽑으신 분들이 이성이 있다면 그 이성분에게 조금 잔소리를 하거나 이성적인 성향이 좀 강하시다 보니까 긍정적인 영향을 상대방에게 주고 싶은데 상대방은 그게 너무 그냥 잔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나는 정말 상대방을 생각해서 이야기를 한 건데 상대방에게서 돌아오는 반응이 너무 짜증스럽거나 1번 뽑으신 분들을 서운하게 하는 반응들, 그런 것들이 좀 있었다라고 보여지기도 하고요. 연애를 머리로 하기보다 마음으로 좀 느끼면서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내 마음에 드는 이상형은 사실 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신의 기준을 조금 낮추시고 주위 분들의 좀 영향이나 좋은 조언 같은 것들을 귀담아 들으시면서 연애를 시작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 때문에 많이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예민해지고 좀 그런 상황이기는 하지만 연애를 통해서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조금씩 변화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 것 또한 즐거운 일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까지는 연애운이 그닥 좋지는 않지만 이 시기에 연애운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준비 기간으로 생각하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1번 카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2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여자분 입장에서 먼저 말씀을 드린다면 우선 내 자신이 되게 돋보이고 화려한 존재다. 남들이 봤을 때 눈에 쏙 들어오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다. 외모를 가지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무언가 남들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을 소유하고 계시거나 또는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둥글둥글하게 좀 잘 이렇게 맞춰 나가시는 부분들이 있고, 또 그 사람들에 대한 챙겨준다는 부분이나 배려적인 부분들이 좀 많아 보여요. 그리고 2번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감성이나 감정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좀 이렇게 발달이 되신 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람들과의 어떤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어요. 공감 능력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이분 또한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이상형이나 이성에 대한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높아요. 자신에게 조금 어느 정도 걸맞는 상대, 동등한 상대, 아니면 자기보다 조금 더 좀 나이가 더 있거나 아니면은 자신을 좀 잘 챙겨줄 수 있는 상대, 편안하고 안정적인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상대를 원하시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이성들이 많다고 해도 내 마음에 썩 차는 사람이 없다, 나는 만족스럽지가 못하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주변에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나 호기심을 가지고 좀 이렇게 지켜보는 사람이 있다라고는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썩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보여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나는 로맨틱한 사랑을 조금 꿈꾸고 있다. 감정적으로 따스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신의 기준이 또 있다 보니까 그 기준 안에 좀 들어와야 또 내가 마음적인 동요가 되고 그 사람에게 무한한 사랑을 또 나눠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눈에 차지 않는데 굳이 또 외롭다고 해서 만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연애운으로 본다면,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의 눈에 딱 들어온 이성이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이성은 자신을 가꿀 줄 알고 또 외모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도 좀 이쁘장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습. 이 남자분이 이 여자분을 마음에 좀 두고 계시다 보니까 고백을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여자분이 눈이 좀 높거나 이상형의 기준이 너무 까다롭기 때문에 망설여진다. 거절당할 것에 대한 좀 걱정이라든지 그런 것 또한 있지만 이 카드를 뽑으신 남자분 또한 어디 가서 그렇게 좀 빠지시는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여자분들에게도 인기가 있고 좀 로맨틱한 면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닐까. 그래서 연애를 할 때 상대방에게 상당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을 가지고 계시고요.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다. 어떠한 결정을 내리고 있지 못한 상황이다.
그리고 내가 지금 고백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또는 어떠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눈치를 보거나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주변에 이성이 없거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애운적인 부분에서는 좀 가능성이 좋아요. 내가 좀 돋보일 수 있는 시기라서 이때는 좀 주변을 좀 둘러본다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시기에 주변을 좀 둘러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도 좀 이렇게 주변에서 이성들이 좀 다가오면 마음적인 부분이 이렇게 흔들릴 수 있는 그럴 가능성도 있고 로맨틱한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이번 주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긍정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 먹고 움직인다면 좋은 이성을 만날 가능성이 있다. 또는 내 주변을 둘러보면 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거나 지켜보고 있는 어떠한 상대가 있기는 하다. 하지만 그 상대를 조금 경계하시면서 만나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 만나게 되는 상대가 있다면 그 상대와 어느 정도 좀 좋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결실을 맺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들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카드 뽑으신 분들 제가 처음에 카드 셔플을 할 때요. 부록편을 숨겨두었었어요. 그래서 2번 카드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2번 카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자, 2번 카드의 부록편입니다. 자, 2번 카드에서 우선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과거에 이어져 왔던 사람과의 만남 또는 두 분이 다시 만날 수 있는 상황, 그런 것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그렇지만 내 마음은 조금 그것을 탐탁지 않아 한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 조금 그 사람을 많이 기다리셨거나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잠수를 타셨다거나 잠수를 통한 이별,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좀 갈등을 많이 했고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던 모습, 그래서 다시 다가온다고 해도 내가 썩 마음이 좋지 않다, 불편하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조금 힘들게 내가 안고 이해하고 갔던 관계이기 때문에 다시 오는 것에 대한 조금 걱정이라든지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보는 모습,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좀 아슬아슬한 관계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2번 카드를 뽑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난 사랑에 대한 모습보다는 새로운 사랑을 찾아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다시 반복이 될 것에 대한 걱정이나 두려움을 좀 안고 계세요. 근데 어떤 일이 잘못되어서 진행이 되었을 때, 그리고 그 결과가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내가 알고 있을 때, 그 고통이나 거기서 오는 상처나 걱정 이런 것들을 또다시 리바이벌 할 필요는 없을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재회에 대한 만남이 이어진다면 거기에 대해서 좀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카드 부록편은 뜻하지 않은 지난 과거의 인연이 나에게 올 수 있다. 하지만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만약에 그래도 그런 나의 일방적인 희생이라든지 또다시 반복될 수 있는 좋지 않은 상황들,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다 안고 갈 자신이 있으시다면 재회를 하시거나 용서를 해주시고 화해를 하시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만약에 그게 나는 이제 싫다 라고 하신다면 새로운 사랑을 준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카드의 부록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나 상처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상처를 좀 많이 받으신 상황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 상대로 인해서 아직은 내가 그 고통을 치유하지 못했다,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 아직까지 가슴에 담아두고 있다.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려면 조금 선뜻 나서지지 않는다. 이성에 대한 조금 회의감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좀 많이 드는 것 같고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나를 좀 보살펴주고 달래줄 수 있는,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런 상대를 만나고 싶다라는 마음도 같이 내포되어 있는 것 같고요. 상대방에게 좀 그렇게 맞춰가면서 헌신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연애를 할 때 우선 가장 연애에서 중심이 되어야 하는 건 상대방이 아니라 내 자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조언 카드에서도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어떤 치유할 수 있는 그 극복의 과정이 필요는 하다라고 하는데, 용서를 함으로 인해서 그 상대방이 나에게 주었던 아픔이나 그런 것들을 좀 용서를 하시는 것 또한 내가 이긴 거나 다름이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지 않은 상황이었다면 우선 자신을 조금 아껴주고 이뻐해주고 보살펴주고 할 수 있는 좀 정신 연령이 상당히 높거나 아니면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거나 좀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서로 간에 소통이나 타협이나 여러 가지 연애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잘 맞춰나갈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내가 받는 느낌, 편안한 느낌, 아, 사랑받는 게 그냥 이런 건가, 보살핌을 받는 것 같은 느낌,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고, 사실 3번 뽑으신 분들이 연애운이 좋다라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연애운에서 본다면 그 새로운 연애에 대한 모습보다 과거에 있었던 상황들이 더 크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을 이겨내야 하는 그 모습들이 많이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사랑을 하시게 된다면 지금 시기를 좀 잘 이겨내셔야 하지 않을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연애를 할 때 상대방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내 마음이 하는 이야기를 내 스스로가 잘 들어주고 그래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고요. 새로운 연애를 생각하신다면 그 과정이 지난 후에야 가능할 것 같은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 3번 카드 뽑으신 분들 조언 카드 한번 볼게요. 새로운 연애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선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좀 어른스러우신 것 같아요. 그 나이에 비해서 좀 더 성숙하고 어른스러우신 모습이 좀 보여서 조금은 아이 같은 모습으로 좀 장난스럽기도 하고 너무 진지함은 좀 주의해 주시고 좀 그런 마음으로 조금 나이대에 맞는 그런 모습을 좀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자신의 그 로맨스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해요. 근데 좋은 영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깊이 생각하시고 깊이 파고드셔서 세상을 너무 많이 알아버린 것 같은 느낌, 이성을 너무 많이 알아버린 것 같은 느낌, 그런 것들은 이제 좀 강물에 던져버리시고 조금 그 나이대에 맞는 밝음이나 장난스러움, 그리고 사랑스러움, 그런 것들을 좀 표현을 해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이어갈 수 있게끔 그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잘 될 거니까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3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4번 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현재 조금 무기력한 상황이 아니었을까, 자신을 좀 사람들과 어울리는 그런 상황들을 좀 기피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밖으로 좀 많이 이제는 털고 나가시라고 해요. 좀 밖으로 많이 나가셔서 사람들과 좀 어울리시기도 하고, 또는 혼자서 드라이브를 즐기신다든지 아니면은 차 한 잔의 여유를 카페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소식은 올 가능성은 있다고 해요. 연애에 대해서 자신에게 좀 호감을 가지고 표현하는 상대를 만날 수는 있을 것 같은 모습인데, 내가 너무 내 안에 그냥 갇혀 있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만날 기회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 놓치시는 면들이 좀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사람들을 너무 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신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우선은 열린 마음으로 좀 만나보시면서 이야기도 많이 해보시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천천히 알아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나 그런 것들은 있는데 나의 행동적인 부분에서 좀 그게 잘 되지 않는다. 친구들이 약속을 잡거나 주변에서 만나자 이런 이야기들을 해도 내가 그냥 나가기 좀 귀차니즘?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너무 혼자 웅크리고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가지다 보니까 밖으로 선뜻 나가지지가 않는 거예요. 사람들 만나는 게 이제 좀 불편해지고 익숙하지 않은 상황이 되어버려서 좀 만남에 있어서 많이 갈등하고 고민을 좀 많이 하면서 약속을 잡고 나가시거나 그런 모습, 그런 게 보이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그래도 또 좋아해주고 4번 카드 뽑으신 분들을 좋아해주고 반겨주고 그렇게 한대요. 그리고 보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런데 너무 이제 집 밖이라든지 그 안에서 안 나오는 모습, 일집, 일집 이런 패턴을 좀 반복을 하신다거나 그런 모습들을 너무 보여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는 연락해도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아. 뭐하러 만나자고 연락을 해. 이런 모습들도 좀 보여지기도 하고요.
근데 지금 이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연령대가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가늠할 수 없지만, 젊은 어리신 분이라면 나이가 20대, 아니면은 30대 초반, 그런 분들이시라면, 젊은 시기는 젊고 어리고 이쁜 시기는 한때인 것 같아요. 어려서 이쁘고 어려서 사랑스럽고 딱 그 시기를 그냥 흘려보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소중하고 아까운 시간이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셔서 좀 더 활달하게 움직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전 조언 카드를 하나 더 뽑아볼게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좀 마음을 열고 사람들과의 교류나 그런 만남들을 통해서 좀 좋은 모든 자신이 가진 최고의 에너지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4번 뽑으신 분들은 우선 마음을 여는 것, 그리고 용기를 내서 그 문을 열고 나가는 것, 그것부터가 새로운 연애를 맞이하는 것에 대한 중요한 시작인 것 같아요. 출발점. 너무 익숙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 당연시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내가 내 자신을 바꿔나가다 보면 새로운 사람은 만날 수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 상황이 좀처럼 쉽게 되지 않는다면 여전히 그냥 같은 상황 안에서 내가 사람들을 좀 경계하고 밀어내고 그러면서 좀 자신 안에 생각들에 좀 고립이 되어서 혼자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4번 카드 뽑으신 분들 좀 용기 내셔서 이번 연말에 좀 모임도 많이 가지시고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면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또 좋은 에너지들을 좀 서로 주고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4번 카드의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